겜돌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신비마을 이야기라는 비주얼 노벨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새로운 신비마을에서 시작하면 되겠지? 가보자. 응? 환한 보름달의 빛이 땅바닥에 휘장처럼 드리워진 밤이었다. 달빛이 내려앉은 곳에는 한 줄기 길이 외로이 존재했다. 그리고 보니까 밑에 메뉴가 쫙 많네. Save load, save load, auto skip, log, screen, 이런 것들이 있고, 이게 설정이 일본어, 영어 모르겠어. 일단 마저 보자. 길이 외로이 존재했고, 길은 가늘고 길고 또 구불구불하게 뻗어 있어서 어디까지 이어지는지 알 수 없었다. 장승처럼 양옆에 빽빽히 서 있는 나무들은 마치 미로의 벽을 이루는 것 같았다. 하지만 나는 주저하지 않았다. 공기 중을 바닷물처럼 채우고 있는 달빛을 헤치며 미지의 영역으로 나아간다. 주변은 지극히 고요했고 인기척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다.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다. 두려움 때문일까? 흥분 때문일까? 시야는 극도로 제한되어 있었다. 앞에 무엇이 있을지 전혀 예상할 수 없었다. 오, 나를 감싸는 달빛의 느낌은 따스하면서도 서늘했다. 이 길의 끝에는 분명히 뭔가 다른 세계가 존재하리라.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상당한 시간이 지난 것 같지만 신기하게도 다리는 아프지 않았다. 하지만 마음은 초조해지기 시작했다. 그때였다. 눈앞에 별세계가 펼쳐진 때가. 누굴까? 선녀? 거기에는 신비한 풍경이 펼쳐져 있었다. 밤하늘에는 비현실적으로 커다란 보름달이 떠 있었고, 오, 달빛을 받은 개울물은 마치 투명한 보석처럼 빛나고 있었다. 잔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들은 손을 흔드는 듯 생기 있게 나를 반기고 있었고, 달빛을 받은 들판은 녹색 빛깔을 선명히 나타내고 있었다. 저 멀리에 작은 초막이 보였다. 아, 여기 보이네. 초막의 지붕을 덮은 짚이 달빛을 받아 금빛으로 빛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앞쪽에 사람이 홀로 서 있었다. 마치 한 폭의 동양화와도 같이 풍경에 녹아들 듯 서 있었다. 그러면서도 내 눈길을 사로잡는 힘을 잃지 않는다는 것이 신기할 따름이었다. 나는 뭔가에 홀린 듯이 그 사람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했다. 한 걸음, 한 걸음, 또 한 걸음. 그 사람은 내 기척을 느끼지 못하는 것일까? 아니면 신경 쓰지 않는 것일까?
계속 등을 돌리고 표표히 서 있을 뿐 얼굴을 보여주지 않았다. 입고 있는 옷은 동양풍의 전통 의상인가? 부드럽게 굴곡이 있는 몸의 윤곽은 여성임을 짐작하게 했다. 이건 마치 선녀? 그래. 선녀 같기도 하고. 다리 진짜 크다, 이거. 내가 그녀와의 거리를 꽤 좁힌 그때 그녀가 이쪽으로 몸을 돌린다. 아, 귀신 아니야? 핫! 환하고 보름달이 떠있는 밤에 역시나 환한 보름달과 같은 그녀의 얼굴이 몸에 강한 충격이 느껴졌다. 그리고 내 눈앞에는 나무? 내가 나무 무늬 장판에 입술 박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잠깐, 그렇다면 그녀는 어떻게 된 거지? 자, 여기서 세이브를 한번 해보자. Q save를 누르면 세이브 된 거야? 그냥 세이브를 누르면은 슬롯에 세이브가 되는 거고, 아, 요거 Q save를 하면은 이제 Q load로 로드를 하는 거고, 그냥 세이브를 하면은 요 로드로 로드를 하는 거고, 오토는 이제 자동으로 이게 자막이 흘러가는 거고, 스킵은 이제 촥 지나가는 거고, 스크린은 뭐야? 스크린은 뭐야 이게? 응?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건 설정, 배경음악, 목소리 크기가 있다고? 목소리 크기가 있다고? 더빙이 없던 것 같은데? 한마디도 안 하는데? 그래? 나는 저기 뭐야, 더빙은 살짝 키우고 음악은 좀 줄이고 그러고 싶은데 목소리가 아예 없었는데? 알았어. 잠깐, 그렇다면 그녀는 어떻게 된 거지? 아이, 꿈이었어. 급하게 몸을 일으켜서 주변을 두리번거렸지만 그녀는 보이지 않았다. 음악을 키우자. 이 정도? 너무 큰가? 이 정도? 왜 자꾸 커지지? 그녀는 보이지 않았고, 보이는 것은 책상과 컴퓨터, 쌓여있는 책들과 문구, 그리고 침대. 합리적으로 추론해보자면 꿈을 꾸다가 깨면서 침대에서 굴러떨어진 건가? 이런 것까지 합리적으로 추론을 해. 꿈이라니. 감정의 부스러기가 모인 것에 불과한 과학적으로 명확하게 규명하기도 힘든 그것. 꿈을 규명하려는 노력이 있긴 했었지만 결국 비과학적인 결과물들을 낳을 뿐이었다. 그래. 누구보다 과학적으로 사고하려는 사람인 나와 꿈은 상극이다. 하지만 나는 몇 달째 이 꿈을 반복해서 꾸고 있다. 꿈을 꿨다는 것도 그리 유쾌하지 않지만 더욱 기분 나쁜 점은 깨고 나서도 꿈을 꿀 때 느끼던 감정이 금방 사라지지 않는다는 점이다. 분명 과학적으로는 그 감정은 아무런 의미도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 감정이 진실인 것이 아닐까 하는 불안함이 든다. 그럴 리가 없지. 생생하게 느껴진다고 거짓이 진실이 되진 않는다. 그 감정은 마치 환각이나 망상에 시달리는 사람이 느끼는 것과 비슷할 뿐이다. 그러니까 이 게임은 이제 이렇게 글과 장면과 음악을 들으면서 이렇게 진행하는 그런 게임. 잠깐, 그렇다면 나도 병원에 가봐야 하나?
확실히 꿈에서 깨고 나서도 그 감정이 한참이나 남아있다는 이야기는 잘 들어보지 못하긴 했는데 순간 내가 내가 아니게 되는 것 같아서 두려워졌다. 바람이라도 쐬고 정신 차려야겠다. 얼른 현실 세계로 돌아와야지. 할 일이 많잖아. 그러고 보니 오늘만 출근하면 주말인가? 불금이야? 다행이다. 에이, 주말 출근한 일이 없기를. 이게 뿅. 시작 때랑은 분위기가 또 많이 다르네. 이렇게 혼자서 사는 거야? 뭐야? 출근하는 거야? 총각, 출근하나? 얇게 입어갖고 안 춥나? 안녕히 주무셨어요. 어차피 조금만 걸으면 되니까 괜찮아요. 아이, 여기 동사무소에서 일한다 했지? 네네네네. 그러고 보니 어제 저녁 동네에서 숭한 일이 일어났다던데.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저기 천마산 위에 공원 말이요. 거기 불이 났다 카이 금방 꺼지긴 했다는데. 그랬어요? 사실 나는 어제 퇴근 후에 집 밖에 나간 적이 없다. 늘 그렇듯 내 방에 박혀 있었다. 나랑 비슷하네. <laughs> 그러고 보면 방 창문도 내다보지 않은 것 같다. 거기 영험스러운 곳인디 신들이 살던 곳이요. 이런 숭한 일이. 공원에 관한 이야기는 얼핏 들어본 것 같기도 한데 더 궁금해졌지만 시간이 없어서 더 물어볼 수는 없었다. 저는 먼저 가보겠습니다. 그래 그래, 얼른 가서 고생 좀 혀. 동사무소에서 일하는구나. 문을 경쾌하게 열고 들어가며 동료 직원들에게 인사를 하려고 하는데 내 손이 허공을 갈랐다. 어? 어? 균형을 잃어 앞으로 쓰러지려고 한다. 왜?
바보, 여기 자동문이잖아요.
아, 여기서부터 이제 더빙이 있어. 그렇구나. 그렇다고 바보라고 하기까진 좀 이게 나를 싫어하나? 이 여자 뭐야? <laughs> 영민이 어서와. 헤, 영민 주사님 어서오세요. 근무한 지 한 달이 다 되어 가는데도 종종 이런 실수를 한다. 멋쩍음을 감추려 크게 인사를 한다. 안녕하세요. 나는 가장 안쪽에 있는 내 자리에 가서 컴퓨터를 켜고 업무 준비를 시작했다. 내가 담당하는 것은 주민등록 등초본, 가족관계기록부, 제적등본, 인감증명서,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 등의 제증명, 증명, 민원 업무다. 이런 종류의 행정제도는 별것 아닌 것 같이 보여도 사실 과학적 행정의 극치이자 인류 최고의 발명품 중 하나이다. 단일 법률로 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서 학술적으로는 정확하게 뭐라고 표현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전통적으로는 호적제도라고 불렸던 분야이다. 이젠 호주제가 폐지되었기 때문에 호적제도라고 부르는 것은 좀 어폐가 있지만 말이다. 조세, 병역, 수사, 재판, 사회복지, 입법, 통계, 교육 등 모든 국가 공동체의 활동은 이러한 행정제도의 확립 없이 이루어질 수 없다. <laughs> 혼자서 무슨 뭐 이렇게 또 복잡한 생각을 하고 그래. 아니, 이러한 행정제도가 없으면 비효율적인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인권 침해가 발생하게 된다.
수천만 명이 사는 거대한 국가에서 사람을 특정하고 추적하는 것은 모두 행정제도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뭐 직업에 대한 자부심 그런 얘기 같은데 되게 장황하네 이거. 사람을 잘못 특정해서 잘못된 사람에게 조세나 병역, 형벌을 부과한다면, 가해자를 추적하지 못해서 내가 입은 손해에 대해 배상을 청구하지 못한다면 실로 무서운 일이다. 아주 조금만 과장해서 말하자면 내가 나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의학도 철학도 아니라 전적으로 행정제도에 달려있다. 그래서 동서양 그 외 지역까지도 모두 고대로부터 국가체제를 갖출 때 호적제도를 우선 확립한 경우가 대부분이다. 물론 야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물론 전근대에는 국민을 통제하는 것이 호적제도의 주목적이었지만 근대로 오면서 더욱더 과학적이고 인권 친화적으로 호적제도가 갖추어졌다. 이거는 <laughs> 뭐 주인공의 철학을 읊어주는 거야? 아니면 이 작가의 철학이 스며든 거야? 뭐야 이거? 그리고 현대로 오면서 컴퓨터의 도입으로 주민등록증 하나나 지문 하나만 찍어도 그 사람에 대해 다 파악할 수 있을 정도로 첨단화되었다. 특히 외국에 나가보면 알 수 있듯이 한국은 행정제도가 굉장히 발달한 편이다. 속도도 굉장히 빠르다. 그래도 느리다고 아우성치기는 하지만 하긴 한국인인데. 물론 아직 더 나온다고? 주민등록제도가 강력하다 보니 개인정보 침해의 위험성이 있는 등의 문제점도 있긴 하다. 아마 그런 문제들은 앞으로 계속 개선되어 나갈 것이고 개선되어야 한다고 본다. 성차별적인 호주제가 폐지되었듯이 말이다. 휴, 업무 준비는 끝난 것 같고 민원 받으려면 시간이 좀 남았네. 그런데 그 신비한 장소, 그리고 그녀는 뭐였을까? <laughs> 아니 이게 어이가 없네. 아, 쓸데없는 내용을 너무 장황하게 쓴 거 아니야? 좀 전까지는? 그래. 지금이라도 눈을 감으면 다시 그 세계로 빨려 들어갈 것 같은 기분이다. 그 세계에 다시 가고 싶다. 메인 내용은 요런 거잖아, 그지? 하지만 보일 듯이 보이지 않아.
영민군!
이 여잔 누군데 왜 그랬지? 으아, 으아, 으아. 내 앞에는 얼굴을 가까이 들이댄 여성이 내 앞에는 두 손을 허리에 대고 서 있었다.
무슨 꿈이라도 꾸셨나요?
망상한 건가? 졸아버린 건가? 설마 또 꿈을 꾼 건가?
고딩도 아니고 아침부터 졸다가 꿈이라니.
근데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창피한 상황에서도 무슨 일인지 용건을 묻자 차다이의 주무관의 얼굴이 찡그려졌다. 뭔가 예감이 좋지 않다.
용건이 없으면 말을 걸지 말라는 거예요? 치. 그러니까 영민군이 안 되는 거예요.
야, 얘는 뭔데 다짜고짜 시비야? 에퇴! 아니 그렇게까지 말할 건 아닌데. 퇴! 왜 예쁜 얼굴 찡그리면서 저리 과민 반응을 하는 거야? 저럴 땐 꼭 흉신악살 같다니까. 오, 이런 어려운 말 뭐야 이거.
정말로 꿈꿨어요?
지금 꾼 건 아니고요. 아침에 꾼 꿈을 상상하고 있었어요.
<laughs> 얼마나 좋은 꿈이길래.
차다의 주무관이 재미있다는 듯이 웃었다. 좋은 꿈이라기보다는 그냥 요새 계속 악몽 같은 것에 시달리고 있어요.
악몽?
그게 뭐라 말해야 할지 몰라서 주저했다.
나는 난처해서 말을 돌리기로 했다. 근데 차다의 주무관님도 저번에 잘 주무시던데 너무 저만 뭐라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응?
저는 누구처럼 잠꼬대까지 하지는 않네요.
잠꼬대까지 했어? 야, 그건 좀 그렇지. 그건 꿈도 안 꿀 정도로 깊게 주무셔서 그런가 보죠. 거기 침자국 아직도 남아있잖아요. 차다의 주무관이 순간 흠칫하고 책상을 쳐다본다. 물론 그런 자국 같은 건 없다. 거짓말이니까. 다시 고개를 든 그녀가 도끼눈을 뜨고 나를 쳐다본다. 붉은 머리칼이 마치 지옥의 업화와 같이 보인다. 그녀는 으레 즐겨 사용하는 그 물건을 향해 손을 뻗었다. 뭘까? 그 물건? 그리고 그 물건으로 손바닥을 가볍게 톡톡 두드리기 시작했다. 자 같은 건가? 망치라고? <laughs> 망치라고? 우리 교양인답게 행동하죠?
내가 뭘 했다고 그래요. 그냥 아끼는 물건을 만지고 있을 뿐인데.
이게 되도록 대화 중에는 위험한 물건은 내려놓는 것이 어떨까요? 다시 그 물건을 내려놓은 차다의 주무관은 본론을 꺼내기 시작했다.
그건 그렇고 어제 또 제적등본에 도장 안 찍고 배부한 거 알아요?
아, 정말요?
정말요는 뭔 정말요예요. 늘 멍 때리고 있으니까 그런 실수를 반복하는 거잖아요.
실수투성이인 것이 사실이라 할 말이 없다.
이번에는 민원인이 세무서까지 갔다가 헛걸음하고 돌아와서 화내고 가셨다고요.
이건 곤란하다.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보는 것만큼 참을 수 없는 일도 없다. 정말 죄송합니다.
됐어요. 다음번엔 저녁이나 한번 사요.
왜지? <laughs> 왜 너한테 사지? 왜 내 실수했는데 그 민원인에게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민원인한테 미안한 거 아니야 이거? 꼭 그러겠습니다. 그때 차다의 주무관이 프린트 하나를 책상 위에 툭 던졌다. 자요.
자요. 덜렁이 군만을 위해서 만든 자료이니 그것까지 잃어버리면 화낼 거예요.
이건 프린트를 보았다. 거기에는 무척 꼼꼼하게 주의사항과 점검표가 기재되어 있었다. 저만을 위해? 이 뭐 영민을 주인공 영민인 것 같고 이게 사람 이름 그리고 나 츤데레인가? 날 좋아하나?
다른 뜻이 아니고...
채.
실수 좀 그만해요.
응? 말투가 왜 그래? 차다의 주무관은 약간 얼굴이 붉어진 것처럼 보였다. 기분 탓인가? 꼭 숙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프린트를 읽어보기 시작했다. 잠시만요. 프린트 좀 가져갈게요. 네. 다음번에 기물 배치를 바꿀 때 프린터 위치를 조정했으면 좋겠어요. 확실히 제 의자가 동선에 좀 걸리죠? 그 순간 직원이 내 귀에 가까이 입을 대고 속삭였다. 어제 그 민원인이 실수한 직원 꼭 만나보고 따지겠다고 하셨는데 다혜가 다 자기 책임이라고 하면서 방어해줬어요. 똑똑히 빚을 갚아야 할 거예요. 흐흐. 아, 이래서 그래 뭐 그런 것 같기도 해. 분위기는 그랬군요.
자존심 강해 보이는 차다의 주무관에게 항의를 듣는 일은 그다지 유쾌하지도 어울리지도 않은 일임에 틀림없는데도 그렇게까지 나를 신경 써준 건가? 확실히 좋은 선배다. 그걸 생각하면 나만 보면 약간 화나 있는 듯한 태도는 감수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요샌 포상이라고도 하잖아. 업무가 시작되고 민원인들이 숨을 쉴 틈도 없이 몰려오기 시작했다. 나는 바짝 긴장하고 업무를 하기 시작했다. 총각, 오늘도 고생이 많어. 네, 감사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게 내가 오늘 아침에 고분도리로 올라갔다 왔던데 마을 보니까 안개가 쫙 하고 깔린 거 아닌겨. 보통 안개가 껴도 이렇게 심하게 끼는 일은 거의 본 일이 없는디 오늘은 이상한 거요? 큰일이다. 빌런이 등장했다. 민원과 전혀 관계없는 이야기를 길게 늘어놓는 어르신인 것 같다. 배경은 뭐임? <laughs> 가끔 이런 분들이 있다. 사마천 사기에 관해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과일에 관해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별 화제거리가 다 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다들 외로우셔서 그러는 것 같다. 하지만 아무리 민원과 관계없는 말을 늘어놓는다고 하더라도 공무원은 절대 강한 소리를 할 권리가 보장되지 않는 직종이다. 최대한 스무스하게 화제를 돌려야 한다. 그나마 지금은 드물게도 대기 중인 민원인이 없는 시점이라 다행이다. 대기 중인 사람이 있었으면 양쪽에서 불만을 공무원에게만 토해내서 동네북이 될 것이다. 네, 그렇군요. 지금은 어떤 것을 도와드릴까요? 아니, 그게 아니고 들어보더라고. 우리 마을이 옛날부터 도깨비도 선녀도 귀신도 신도 다 같이 사는 마을이라고 안 카나? 어? 신비마을이라고 하잖소? 아, 그래서 이 마을이 신비마을인 거구나. 이 게임 제목 신비마을 이야기. 이 마을 이야기. 그래. 이 근처 지역들을. 네, 그렇죠. 요즘 세상에 와서는 사람들이 그런 것을 안 믿는다마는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는 그런 영험한 존재들이 도사리고 있는 거요. 그 존재 중에는 착한 것도 나쁜 것도 있는데 일이 터질 때는 뭔가 징조가 있다고 한다 안 카나. 아니, 이런 얘기를 왜 여기 와서 하시는 거야 이거. 그래서 선생님 말씀은 지금이 그런 징조가 있는 때라는 말씀이신가요? 길게 대답을 하는 것은 대화가 길어질 뿐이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면서도 호기심에 말을 멈추지 못했다. 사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은 있지만 자세히 들어본 적은 없기 때문이기도 하다. 그려. 이럴 때 조심해야 해요. 특히 나란히라는 사람들은 마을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하는 기라. 아, 네, 명심하겠습니다. 다행히도 민원인은 더 길게 이야기를 하지 않고 떠나갔다. 동장도 나오네. 영민이는 신비마을 옛날에는 신비고을이라고 했지. 어? 응? 영민이는? 영민이는 신비마을 옛날에는 신비고을이라고도 했지. 그 이야기에 대해서 잘 아나? 들어본 적은 있긴 한데 사실 잘은 모릅니다. 우리 동명이 신비마을이라는 지명에서 나오는 거라는 건 알지? 동 이름이. 네, 옛날부터 이 일대 지역에 신비한 존재들이 많이 나타난다고 해서 신비마을이라고 불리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행정구역으로 치면 우리 동네뿐만 아니라 더 넓은 지역에 해당한다고 알고 있죠. 그래. 이 파랑구의 남쪽 절반 정도가 신비마을에 해당하지. 옛날에는 신비고을이라고도 불렀고. 근데 혹시 도깨비나 선녀, 구미호 같은 이야기에 대해 알고 있나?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존재할까? <laughs> 그러기는 힘들지 않을까요? 그래. 내가 향토문화 자료집을 빌려줄 테니 집에 가서 한번 읽어봐라. 알았지? 영민이는 학구파잖아. 아, 네네. 그럼 감사하죠. 어머, 영민이는 저번에 내가 빌려준 캔디캔디부터 다 봐야 하는데요. 그건 다 봤습니다. 지금 2회독 중인데 다 읽으면 돌려드릴게요. 재밌나? 나야 엄청나게 좋아하는 만화지만 젊은 남자애가 그거 캔디캔디를 빌려달라고 할 줄은 몰랐다. 두루두루 여러 만화를 좋아하거든요. 사실 영화나 소설도 그냥 이야기를 다 좋아해요. 문학소년이었던 것 아니야? 아니에요. 저는 과학 좋아합니다. 그냥 재미로 보는 거죠. 그 순간 다시 민원인이 와서 우리는 대화를 멈추고 업무에 집중하기 시작했다. 이야기가 너무 막 산으로 갔다 바다로 갔다 그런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선녀 그 초반부엔 괜찮았는데 막 뭐 그래. 점심시간이다. 학생 때는 급식 먹는 게 학교 오는 이유라는 말도 있었는데 지금도 별다를 바 없어 보인다. 역시 먹기 위해 사는 거야. 게다가 업무에 익숙하지 않은 나는 극도의 긴장과 스트레스 속에서 업무를 했던 터라 에너지 보충이 필요했다. 밖에서 보면 단순해 보이는 업무지만 법적으로 매우 중요하게 쓰이는 문서들을 처리하기에 절대 만만하지 않은 업무들이다. 게다가 매뉴얼은 엄청나게 다양한 사례가 있는데다가 법률 전문가가 아니고서는 이해하기 힘든 말투성이다. 민원을 많이 대하는 행정복지센터 공무원은 보통 두 개 조로 나누어서 점심을 먹는다. 아니, 그런 것까지 이거 TMI 아니야? 민원의 공백이 없게 하기 위해서이다. 오늘은 내가 먼저 먹는 조일 텐데. 오늘은 다른 사람들이 다 외근 가서 다혜랑 영민이 둘뿐이네. 둘이서 다정하게 점심 먹고 와라. 네?
뭐예요, 영민군?
특이하게 왜 다혜 씨만 이 더빙이 있을까? 뭔가 주연급인가? 뭐가요?
그 태도 말이에요, 태도.
항상 또 그러네. 또. 아, 두 명이 함께 밥을 먹는 것은 처음이라서.
그래서 싫다.
싫다고는 안 했습니다. 차다혜 주무관님.
그럼 좋지도 않고?
아무래도 여럿이서 같이 밥을 먹는 것이 화기애애해서 더 좋겠죠. 이게 현실이 아니라 오피스 로맨스물이었으면 여선배와 달달한 장면이 나오겠지만 어림도 없지. 뚱한 표정을 짓고 있는 차다혜 주무관을 무시하고 나는 입구로 향했다. 종종거리며 나를 따라온 차다혜 주무관이 내 어깨를 붙잡았다.
잠깐, 뭐 먹을지부터 정하자고요.
든든한 국밥은 어떨까요?
중국집 가요.
그럴 거면 왜 물어봤어? 그래, 중국집에 왔나 보지? 차다혜 주무관이 앞장서서 걷는 것을 따라가다 보니 처음 가보는 중국집이 나타났다. 아내 손님은 그렇게 많지 않은 듯했다. 들어가서 보니 테이블과 앉는 자리가 있길래 어딜 택해야 할지 잠시 고민하며 차다혜 주무관을 돌아봤다.
앉아서 먹어요.
자리에 앉자 차다혜 주무관이 미니스커트 차림이란 것이 생각나서 담요를 찾아 두리번거렸다.
뭘 찾아요?
아, 혹시 담요 같은 게 있을까 해서요. 최다의 주무관이 픽 웃었다.
영민군 주제에 섬세하네요. 마음은 자상하지만 괜찮아요.
영민군 주제. 이게 진짜 일본 게임인가? 아, 그런가 보다. 말투가, 아, 그렇구나. 어? 어? 그래. 제가 엄청 둔탱이인 것처럼 말씀하시네요.
아니었어요?
도대체 제 이미지는 뭡니까?
멍.
댕댕이?
아니요. 그런 귀여운 생물일 리가 없잖아요.
설마 멍청이라는 말은 아니겠죠?
에이, 그런 심한 말을 할 리가요. 그냥 멍한 사람이라고요.
그 말도 심한데요. 근데 주문부터 하죠. 됐어요. 듣고 싶지 않아요, 님. <laughs> 뭐?
벌써 했는데요?
뭐? 도대체 언제?
저 여기 단골이라서 눈짓만 하면 아주머니가 늘 먹던 거로 주시는데요. 오늘은 손가락으로 V자를 했죠.
두 개. 빅토리?
아니요, 두 명분이라고요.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뭘로 시켜주셨어요?
깨비짬뽕이라고 이 가게 특산 짬뽕인데 무척 맛있어요.
아, 됐어요.
일단 먹어보세요.
지멋대로 시키고. 저 매운 거 잘 못 먹는데요?
영민군은 매운 것 좀 먹어요.
<laughs> 일방통행이다, 이 여자. 왜요?
정신이 번쩍 들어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으니까 잊고 있던 게 생각날 정도로.
실수 좀 자주 한다고 아예 기억상실 취급하시는 거 아닙니까?
드디어 짬뽕을 먹을 수 있겠네요. 행복해.
차다의 주무관이 능청스럽게 말을 이었다. 그러고 보니 평소 점심시간엔 여기 온 적이 없네요.
동장님이랑 사무장님들이 모두 짬뽕을 안 좋아하시거든요.
그랬군요.
내장을 태워버릴 것 같은 매운 음식의 묘미를 모르는 사람들이 불쌍해요.
너무 매운 거 잘 못 먹어요. 갑자기 걱정되기 시작했다.
걱정하지 말아요. 딱히 일반 짬뽕보다 맵진 않아요. 정 매우면 제가 후후 불어서 식혀서 드릴까요?
이 뭐야, 로맨스물이야, 뭐야 이게 도대체? 왜 이래? <laughs> 이거 그냥 뭐지? 도대체 이게 뭐 하자는 거야? 그냥 일상생활 이야기인가? 이 영민군의? 신비마을, 그래, 영민군, 신비마을에 사는 영민군의 일상생활을 다룬 그런 이야기 게임 같아. 그러니까 이야기를 보는 거지, 게임이라기보다는. 그래. 일단 세이브하자. 여기다가 세이브를 뿅, 뿅 이렇게 된 거지. 여기까지.